<laughs> 이안이 잘 잤어? Good morning. <laughs> 아, 엄마 옷에 누가 있어? 찍찍찍찍찍가 있어. 안녕. 이안이 사랑해요, 엄마. 하트. <laughs> 사랑해요, 하트. <laughs> 두 손으로 해야지, 두 손으로. 두 손으로. 하트. 두 손으로 보여줘. <laughs> 짠! 사랑해요, 하트. 아, 손에 킁킁이가 있었어. 킁킁이 내려두고 그러면 두 손으로 하트 엄마 보여줘. <laughs> 하트! <laughs> 어, 팬더랑 코 잘 잤어? 음? <laughs> Good morning, 아침이에요. Good morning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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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엄마가 빨리 오란 말이야. 엄마 날 보고 빨리 오란 말이야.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. 그거예요? 어, 어떻게 알았지? 어, 어떻게 알았지? 야, 이 토마토 맛있어? 우와, 얘는 그거 하나 다 먹을 거야. 음, 다 먹을 거야. <laughs> 어. <laughs> 이안이 뭐 보러 가? 삐요 삐요? 삐요 삐요 보러 왔어? 삐요 삐요? 이거 보려고 그렇게 뛰어왔어? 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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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었어? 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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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요. 어. 야, 너 그 경찰차 좋아? 삐요 삐요 좋아? 아니야? 그러면 레 레미콘 좋아?
네.
레 레미콘 좋아? 그 옆에 뭐 있지? 연아? 이건 뭐야? 어, 빙글빙글 돌아가? 어, 빙글빙글 빙글빙글. 노란색? 그건 뭐야?
음.
음, 너무 멋있어. 트럭이. 음, 너무 멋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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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음. 음.
주차되어 있어? 어떻게 주차되어 있어? 아, 저기도 주차됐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가 목에 걸리네. 이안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이안이 뭐 하고 있어? <laughs> 이안이 뭐 했어? <laughs> 어디가? 어디가? 이안이 어디 갈 거야? 저기? 저기 뭐 있는데? 저기 뭐 있어? 저기 뭐 있어? 멍멍이 있어, 멍멍이? 멍멍이 보러 갈 거야? 멍멍이 만나면 뭐 할 거야? 인사할 거야? <laughs> 인사 어떻게 할 거야? 빠빠이 할 거야? 보자마자 빠빠이 할 거야? <laughs> 이안이 물고기 구경하고 있어? <laughs> 엄마도 앉아? 거기 이안이 옆에 앉아? 알았어. 엄마 거기 앉아? 고마워. 응, 여기 앉아? 알았어, 엄마 앉을게. 앉아서 엄마는 똑같이 이렇게 팡팡팡팡 팡팡팡팡 팡팡팡팡. 아이 좋아. 물고기가 몇 마리가 있어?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엄청 많다. 팡팡팡팡 팡팡 팡팡. 엄마도 해봐. 킁킁이 달라고? 이안이 할 거야? 킁킁이 냄새 뭐 킁킁 할 거야? 이안이 과일 줄까? 어떤 거 줄까? 포도는 없어. 과일? 어, 참외 줄까? 엄마가 참외 갖고 왔는데. 참외 줄까? 어, 참외 줄게. <laughs> 어? 어? 어. 갑자기 땅은 왜? 어, 이안이 잡으러 간다. <laughs> 엄마보다 너무 빨라. 아, 아. 예.
<laughs> 가자? 어디 가자? 어디 가? 어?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 어디 가요? 어디 가? <laughs> 까꿍. <laughs> 까꿍. 이안아, 뒤에 뭐가 나와? 물이 쫄쫄쫄 분수. 여기 좋아? 어? 또 낙타 찾아 지금 여기서? 낙타는 <laughs> 없어. 낙타는 동물원에 있지. 또 하나 잡을 거야? 우와, 한 개 더 잡아볼 수 있어? 아니? 아니야? <laughs> 쿵쿵쿵쿵쿵. <laughs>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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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양코 잘자. 굿나잇, 내일 만나.